안녕하세요. 꾸보입니다. 요즘 인테리어에 관심이 정말 많아졌는데요. 오늘은 집들이 선물로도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을 리뷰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국내외 사십사 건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벽걸이 LED 시계 로이레트니 삼 세대 벽시계입니다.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사진 촬영을 먼저 했었기 때문에 개봉이 된 상태인데요. 이렇게 설치 가이드도 안에 함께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작은 사이즈, 테이블 시계 실물 사이즈이고요. 비교해 드릴게요. 자, 벽시계 사이즈와 비교. 그리고 이게 바로 그 시계입니다. LED 시계. 전원을 공급하는 선도 함께 들어있고요. 그리고 이것은 리모컨. 그리고 충전을 할 때 사용하는 콘센트. 그리고 벽걸이 시계이다 보니 이렇게 벽에 설치를 하실 때 필요한 부속품들과 대리석 접착식 후크걸이 후크 사용법까지 적혀 있습니다. 굳이 벽에 걸지 않으셔도 이렇게 세울 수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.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아래 부분에 보시면 연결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렇게 똑딱 연결을 하시면 돼요. 이 제품은 이천십오 년부터 벽시계 중 가장 만족도가 높은 벽걸이 LED 시계로요. 한국은행 연수원, 건강심사평가원 신사옥, 신세계 스타필드 대기업 등 국내 유수의 대형 건물 로비 및 각 층에 설치되어 있는 검증된 제품입니다. 이렇게 설명서가 함께 동봉이 되어 있는데요. 시간 설정과 그리고 타이머, 그리고 밝기 조절 등 굉장히 할 수 있는 방법이 많습니다. 타이머, 카운터, 날짜, 온도, 알람, 요일까지. 자, 이렇게 리모컨을 이용해서 전원 버튼, 브라이트 셋업 이런 식으로. 로이레트니 삼 세대 벽시계 제품은 십 년 무상보증 제품인데요. 그만큼 제품을 튼튼하고 제대로 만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불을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은 보시면 이렇게 분리되어 있거든요. 다른 제품들과 조금 다른 모습이죠. 타사 제품의 경우 빛번짐이 있는 데 비해 로이레트니 제품은 제대로 된 엘이디 아주 선명하게 보입니다. 그리고 플리커 현상도 없습니다. 플리커 현상은 보시면 이렇게 영상으로 이 빛을 남겼을 때 이렇게 검은 선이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. 이 플리커 현상은 화면이 밝기가 일정하지 않고 변화하여 화면이 미세하게 떨리는 현상인데요. 플리커 현상이 있으면 눈과 뇌를 해칠 수 있기에 인체에 유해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제품은 플리커 현상이 없기 때문에 눈에도 무리가 가지 않죠. 그리고 저녁이 되면 이 밝기 조절 때문에 밝기가 좀 더 낮춰지기 때문에 눈에 무리가 없습니다. 그리고 정확한 시간을 구동하기 위한 고가 반도체 타입의 알티씨 칩 채용으로 오차 범위가 타사 제품에 비해 월등히 정확해요. 그리고 시계의 수명을 결정하는 피씨비, 피씨비를 저급 종이 재질이 아닌 유리섬유 재질로 만들었기 때문에 내구성이 높아요. 그래서 십 년 후에도 정확하게 작동한다고 합니다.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굉장한 엘이디 시계를 발명한 로이레트니 제품, 집들이 선물로, 그리고 신혼 선물로, 그리고 새 집을 산 친구의 집 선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 꾸보놀이터였습니다.